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블레스 모바일 혜자 게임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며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혜자 게임 관련 이야기 하기 전에 CBT를 참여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드리자면 블레스 IP를 잘 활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우선 그래픽적인 부분에 있어 전체적으로 부드럽고 따사로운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블레스 모바일만의 색깔을 느낄 수 있었으며, 거기에 귀여운 타컷과 모델링이 잘된 캐릭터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전투 임팩트는 꽤나 공들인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 수호신 시스템을 통해서 변신을 하면 전투에 변수를 줄 수 있어 전투에 대한 만족감이 높았습니다. 컨텐츠도 파티 단위 그리고 길드 단위로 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MMORPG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족하면서 플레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왜 블레스 모바일이 혜자 게임일까요? 아직 클베밖에 하지 않은 게임에 혜자 게임이라고 하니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데, 클베 과정 속에서 상점을 오픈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어떤 부분에서 과금을 할 수 있는지 미리 알 수 있었는데 두 가지 과금 요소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장신구, 하나는 펫뽑기인데, 장신구의 경우에는 뽑기를 하더라도 게임 컨텐츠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는 재화로 뽑기가 가능하며, 거기에 필드 보스전이라든지 지역 퀘스트를 진행하면 주기 때문에 꼭 뽑기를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펫뽑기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과금하는 것이 좋기는 하지만 이 또한 무조건 과금을 해서 얻는 재화로 뽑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퀘스트나 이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재화로 뽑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두 가지 다 무과금 유저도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장비 같은 경우에는 뽑기가 없습니다. 성장하는 형태입니다. 30강을 만들어 똑같은 등급을 넣으면 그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되는 형태로 퀘스트 보상이나 필드 드랍을 통해 획득이 가능해서 쉽게 쉽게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며, 강화 또한 실패를 하더라도 터지지 않기 때문에 운만 좋다면 고강을 노릴 수 있다는 점에서 기존 MMORPG와 비교했을 때 혜자스러운 부분들이 꽤 많습니다. 여기에 생활 컨텐츠를 통해서 다양한 버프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으며, 아쉽게 길드 레벨이 높지 않아서 진입할 수 없었지만 올해부터 길드 아지트가 생겨서 이를 통해서 다양한 혜택을 챙길 수 있기에 무과금 유저 접근성 면에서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일까 클베 기간 동안 많은 분들이 즐겼고 필드 보스가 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패턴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를 공략하시려고 하는 분들, 그리고 잡게 되면 보상도 찰지기 때문에 많이 도전을 했던 것 같은데 정식 오픈이 되면 이 규모로 대규모 쟁까지 즐길 수 있을 듯 하여서 벌써부터 오픈이 기다려지네요. 오픈 전까지 혹시 사전 예약을 하지 않은 분들은 사전 예약을 진행합시다. 사전 예약 후 캐릭터 생성 및 길드 생성을 할 경우 응모권을 획득해서 바로 즉시 에어팟 프로, 구글 기프트카드, 편의점 상품권 당첨을 확인할 수 있으며, 당첨이 되지 않더라도 공카 이벤트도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클베도 끝이 났고 이제 오픈만 남은 시점에서 혹시 참여하지 않은 분들은 참여해서 경품 및 사전 예약 보상 챙깁시다. 이렇게 오늘은 블레스 모바일 관련 이야기 해봤는데 클베였는데도 불구하고 완성도가 꽤나 높았습니다. 이대로 부족했던 부분만 잘 보강해서 나와준다면 더 많은 유저분들이 즐기지 않을까 싶네요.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